자, 차렷 경례. 금요일이죠. 예, 오늘은 특별한 날입니다. 그 리듬짝 갤러리 카페 지기시면서 또 엇박 개발자 우리 모방과 창조님이 우리 학원을 탐방하셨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예. <laughs> 예. 날씨가 많이 이제 포근해졌습니다. 오늘은 이제 엇박 하다 하고 그러고 나면 이제 투박에 대해서 조금 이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에 엇박 우리가 이제 투 플러스 발 연습했고요. 그 다음에 짝 투박, 투박, 예, 가위발 연습했는데, 어, 내일이 이제 토요일, 모레가 일요일 장날이니까 이제 장을 보려면 이제 확인, 이제 연습을 좀 해야죠. 그죠? 연습해서 이제 콜라텍에서 써먹으려면 연습해야죠. 그래서 오늘은 두 가지를 집중적으로 연습하고 이제 몸 푸는 의미에서 보조 베이직 조금 하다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음악 주세요. 쿵, 쿵, 시작, 쿵, 짝, 둘, 셋, 넷, 여섯, 둘, 셋, 넷, 여섯, 둘, 셋, 넷, 여섯, 둘, 셋, 넷, 여섯, 둘, 셋, 넷, 둘, 셋, 넷. 자, 여섯 누르시고요. 여섯, 둘 누르시고, 여섯, 둘, 셋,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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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섯, 둘, 셋, 넷.
엄마를 닮았구나 벌써 나의 모습이. 엄마를 닮았구나 눈가에 내린 주름도
자, 붙임발 갑니다. 시작. 여섯, 둘, 셋, 넷, 여섯, 둘, 시작.
모든 거 닮았구나. 세상에 사는 모습도 눈물도 웃음도 입맛까지도.
여섯, 둘, 셋, 넷, 여섯, 자, 시작. 여섯, 둘, 셋, 넷, 둘, 셋, 넷, 여섯, 둘, 셋, 넷, 여섯, 둘, 시작.
엄마가 그랬었지 너처럼 살지 마라.
여섯, 둘, 셋, 넷, 둘, 시작.
엄마가 그랬었지 나만은 나에게 바라.
여섯, 둘, 베이직.
여자라 참지 마라.
여섯, 둘, 셋, 넷. 자,
어떤 순간에도 언제나 엄마는 너의 편이라고.
자, 육이 찍기발 갑니다. 여섯, 둘, 셋, 찍기발. 올라갑니다. 자, 시작. 여섯, 둘, 셋, 넷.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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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자, 시작. 여섯, 둘, 셋, 넷. 여섯, 둘, 시작.
부를수록 못 먹어 감정이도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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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프지 마세요.
여섯, 둘, 셋, 넷. 둘, 시작. 여섯, 둘, 셋, 넷. 여섯, 둘, 시작. 여섯, 둘, 셋, 넷. 베이직. 둘, 셋, 넷. 둘, 셋, 넷.
사랑합니다.
둘, 셋, 넷.
죄송합니다.
둘, 셋, 넷.
아기처럼 점점 작아지는 우리 엄마 다 세상에 그때는
둘, 셋, 넷. 둘, 셋, 넷. 여섯, 둘, 셋, 넷. 자, 비빔발 갑니다. 비빔발. 여섯, 하나, 둘, 셋, 넷, 여섯, 둘, 시작.
나의 딸로 태어나주세요.
여섯, 하나, 둘, 셋, 넷. 자, 시작. 여섯, 둘, 셋, 넷. 여섯, 하나, 둘, 여섯, 하나, 둘, 셋, 넷. 자, 시작.
엄마가 그랬었지.
여섯, 하나, 둘, 셋, 넷.
내 나이 되면 안 나가.
둘, 셋, 넷. 여섯, 하나, 둘, 셋, 넷.
엄마가 그랬었지.
베이직.
절대면 이별이라고.
여섯, 둘, 셋, 넷. 자, 가지발.
가진 것 그보다도 몇천 배 더 준 사랑.
여섯, 하나, 둘, 셋, 넷. 여섯, 하나, 둘, 셋, 넷.
엄마가 지어준 밥이 먹고 싶다.
여섯, 둘, 셋, 넷. 여섯, 둘, 셋, 넷. 올라갑니다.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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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르스런 엄마가 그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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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프지 마세요.
여섯, 둘, 셋, 넷. 둘, 셋, 넷. 자, 이번에는 two plus 갈게요. Two plus. 자, 작은 뒷발. 자, 갑니다. 시작. 여섯, 둘, 셋, 넷. 여섯, 둘, 셋, 넷. 여섯, 둘, 셋, 넷. 여섯, 둘, 넷. 여섯, 둘, 셋, 넷. 여섯, 둘, 베이직.
사랑합니다.
둘, 셋, 넷.
죄송합니다.
갑니다.
아기 점점 점점 작아지는 우리 엄마 다음 세상에 그때는 엄마가 나의 딸로 태어나주세요.
여섯, 둘, 셋, 넷. 여섯, 둘, 셋, 넷. 여섯, 둘, 셋, 넷. 여섯, 하나, 둘, 넷. 여섯, 둘, 셋, 넷. 자, 베이직 가고요. 여섯, 둘, 셋, 넷. 자, 갑니다. 자, 시작. 여섯, 둘, 셋, 넷. 여섯, 하나, 둘, 셋, 넷. 여섯, 둘, 셋, 넷. 여섯, 하나, 둘, 넷. 자, 저는 남자발 갑니다. 여섯, 둘, 셋, 넷. 여섯, 둘, 셋, 넷. 자, 갑니다. Two plus 시작. 여섯, 둘, 셋, 넷. 여섯, 하나, 둘, 셋, 넷. 여섯, 둘, 셋, 넷.
땀 냄새가 펄펄 나게 뛰어다니고 피곤한 목적장으로 몸을 달래다 꺾어지는 운동화를 고쳐 신고서
여섯, 하나, 둘, 넷. 둘, 셋, 넷. 베이직. 자, 갑니다. 자, 시작. 여섯, 둘, 셋, 넷. 여섯, 하나, 둘, 셋, 넷. 여섯, 둘, 셋, 넷.
꿈을 향해 난 달린다.
여섯, 하나, 둘. 자, 올라오시고요. 내려갑니다.
골든 하루
여섯, 둘, 셋, 넷. 자, 갑니다.
하여 기도하지 나가리라.
자, 시작. 여섯, 둘, 셋, 넷. 여섯, 하나, 둘, 셋, 넷. 여섯, 둘, 셋, 넷.
바람이 불고 파도가 쳐도
여섯, 하나, 둘, 넷. 둘, 셋, 넷.
멈출 수 없는 인생아
둘, 셋, 넷. 둘, 셋, 넷. 자, 갑니다. 자, 시작. 여섯, 둘, 셋, 넷.
정신에
둘, 셋, 넷.
남자여
둘, 셋, 넷. 여섯, 하나, 둘, 넷.
쓰러져도 일어나
둘, 셋, 넷. 둘, 셋, 넷.
찬란한
둘, 셋, 넷.
내일을
자, 그만. 자, 누나 나오시고요. 자, 이 발은 앞에서 바로 시작하는 발입니다. 바로, 바로 시작하는 발이니까 여자분하고 남자분하고 베이직 하다가 남자가 손을 놓고 바로 들어가시면 돼요. 자, 자, 이렇게 해야 되겠다. 쿵짝.
발바닥이 푸른 뒷게 뛰어다니고 허기짐에 깃발로 배를 채운다.
쭉 여기서 내려왔죠? 올라갑니다. 자, 내려올 때 손 놓고 여기서 바로 들어가죠. 여섯, 둘, 셋, 넷.
푸른 하늘 쳐다보며 한숨 내뱉고 다시 한번 난 달린다.
여섯, 하나, 둘, 셋, 넷. 여섯, 둘, 셋, 넷. 여섯, 하나, 둘, 넷. 그렇죠. 자, 이번에는 누나가 한번 할게요. 남자가 손 놔주고. 자, 시작.
거대한 유가그자여
둘, 셋, 넷. 여섯, 둘, 셋, 넷.
이 또한 지나가리라.
여섯, 둘, 셋, 넷. 둘, 넷. 오케이. 자, 박수 한번 주세요. 그렇죠. 네, 발을 배우실 때는 어떤 상황에서 쓰는지를 꼭 알고 하셔야 돼요. 어떤 상황에서 쓰는지. 요즘에 이제 유튜브를 보면 그 이렇다 저렇다 말이 많아요. 특히 엇박에 대해서 이제 요즘 말이 많죠. 엇박을 질투하고 시기하고, 엇박을 질투하고 시기하는 게 아닙니다. 솔직히 까놓고, 어, 솔직히 까놓고 모창님을 질투하고 시기하는 거죠. 어, 예, 모창님을 질투하고 시기하는 거지 엇박을 질투하고 시기하는 건 아닙니다.
본인들이 못해서 그런 거예요.
사실은 엇박이라는 베이직이 옛날에 나왔었죠. 반따닥이라고, 반따닥이라고 있었습니다. 반따닥 베이직하고 지금 엇박 베이직하고 똑같아요. 그러면 반따닥 할 때는 리듬짝이고, 그 베이직 갖고 그냥 리듬을 주면서 노는 패턴만, 춤의 그 리듬만, 리듬법만 틀려졌는데 안 맞다고 그러면은 그건 솔직히 억지죠. 그러죠? 예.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laughs> 그래서, 음, 엇박도 리듬짝의 한 부분이고, 어, 엇박에서, 엇박은 어, 리듬짝에서 연결된 부분이다. 어, 춤은 육박의 리듬짝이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사람마다 이제 견해 차이는 있으나 요즘 유튜브에 보면은 너무 남을 비하하고 남을 헐뜯고 그런 게 이제 인상을 찌푸리게 하는 그런 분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조금 자제하시고, 그리고 남과 같이 어차피 그분들도 리듬짝을 좋아해서 영상을 올리고 우리도 리듬짝을 좋아해서 이제 리듬짝 춤을 추는 사람들이니까 서로서로 이렇게 대화로 해가지고 좋게 갔으면 좋겠습니다. 사교는 그런 게 없는데 왜 리듬짝만 자꾸 니 잘났네 내 잘났네 하는지 모르겠어요.
배 아파서 그래요.
예. 자, 다시 한번 해보고 이제 그 다음에 짝잔발 투박으로 한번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